안녕하십니까. 이어서 9시 강원 뉴스입니다. 두산그룹에서 춘천 도심에 건설하고 있는 대형 공사장이 5년째 방치되고 있습니다. 이 공사장이 장기간 방치되면서 도심 속의 흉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이영일 기자입니다.
춘천시 삼천동의 두산연수원 공사 현장입니다. 5년째 공사가 중단되면서 짓다만 건물이 흉물스럽게 방치되고 있습니다. 두산 측에서 언제 공사를 재개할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케이블카를 타러 갈 때 봤는데 케이블카에서 딱 본 느낌이 너무 조금 흉물스럽고 좀 미관상 안 좋아 보였습니다.
두산이 연수원 공사를 시작한 것은 2014년입니다. 4만여 제곱미터 넓이의 땅에 연수원을 건립할 계획이었지만 설계 변경과 예산 등의 이유로 공사가 중단된 지 5년이 지났습니다. 두산은 최근 춘천시에 연수원 공사 중단 1년 추가 연장을 요청했습니다. 결국 내년 봄까지는 아무런 조치 없이 공사 현장이 도심 속의 흉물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춘천시 행정당국에 있어서의 강력한 이제는 조치가 필요한 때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두산 춘천 연수원의 공사 재개 여부는 내년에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예산 등의 이유로 공사 재개가 쉽지 않아 장기간 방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KBS 뉴스 이영일입니다.